자, 이제 우리 임직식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호명하면 예, 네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김우성, 이강로, 예, 서약하겠습니다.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하들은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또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호한 유일의 법칙으로 믿으십니까? 목소리가 작습니다. 아, 다시 한번 믿습니까? 네. 귀하들은 본 장로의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 개요 및 대소요리 문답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 믿고 따르겠습니까? 귀하들은 본 장로의 정치와 권징 조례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승낙하십니까? 귀하들은 조각목교회 장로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진실한 마음으로 본직에 관한 범사를 힘써 행하기로 서약하십니까? 귀하들은 조각목교회의 화평과 성결함을 위하여 진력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앉아주십시오. 우리 조각목교회 성도들 일어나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드시고요. 조각목교회 교우들이여, 귀하들은 김우성 이강로 씨를 조각목교회 시무장로로 받아 성경과 교회 정치에서 가르친 바를 쫓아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고 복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이쪽은 작아요, 소리가. 서약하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앉아주십시오. 잘할 수 있으면서 꼭 한번 튕긴다니까요. 네. 자, 이제 우리 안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두 분 장로님 올라오시고요. 아, 우리 이문호 장로님, 한대훈 장로님, 우리 정희한 장로님도 다 나오시면 좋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우리 선배 장로님들이 저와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 무릎을 꿇어주시죠. 자, 갑자기 부탁을 해서 죄송합니다. 올라오시죠. 예. 자, 뒤로 가셔서 예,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각자 앞에 계신 장로님들한테 손 얹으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두 명의 장로님을 이 시간 저희들이 세웁니다. 저희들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장로가 되어서 권세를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Jesus처럼 섬기는 귀한 두 장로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퇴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섬기고 또 사랑하는 믿음의 본이 되는 우리 조각목교회의 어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가정에도 축복하여 주셔서 자녀의 복을 주시고 건강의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저기 의자, 의자 하나만 우리 한대원 장로님 여기 잠깐 앉아 계세요. 네. 네. 자, 이제 두 분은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장로님 여기 잠깐만 앉아 계세요. 잠깐만 앉아 계세요. 어, 잠깐, 잠깐, 잠깐. 자, 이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두 분 서시고요. 예, 일어서시고요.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대한예수교 장로회 조각목교회 당회장인 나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성직과 권위를 가지고 김우성 이강로 씨를 대한예수교 장로회 조각목교회 시무장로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우리 이제는 임직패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올라오십시오. 먼저 김우성 장로님, 임직패 장로 김우성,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장로로 취임하게 됨을 축하드리며 온 성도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조각목교회 담임목사 오요환.
네, 다음 우리 이강로 장로님. 자, 임직패 장로 이강로 이와 같습니다. 아, 두 분 잠깐 올라오십시오. 죄송합니다. 네. 우리 꽃다발 증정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축하하신 분들 나오셔서 꽃다발 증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배 장로님께서 특별히 봉투를 준비해 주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런 거 잘 보고 배우셔야 됩니다. 다음 후배한테. 예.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자, 이강호 장로님 내려가시고 우리 김우성 장로님 나오셔서 잠깐 우리 소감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걷다가 두시고요. 예.
먼저 귀한 직분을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너무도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신 조각목교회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받은 사랑에 합당한 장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언젠가 목사님께서 장로로 높임받는 장로는 높임받는 자리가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명심하고 낮은 마음으로 목사님을 도와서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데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성도님들의 기도가 아니면 감당할 수 없으니 기도로 힘이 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잠깐 내려가 주시고요. 이 시간에는 우리 한대훈 장로님이 나오셔서 우리 신임 장로님들한테 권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첩, 수첩. 예.
안녕하십니까. 은퇴 장로님 한대훈입니다. 아, 내가 장로 장립 받을 적에 받은 것을 간증 좀 잠깐 하려고 합니다. 예, 저기 열심히 듣고 부지런히 예, 믿음 생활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길 바랍니다. 아, 홍남교회에서 근무를 하는데 장로 장립식을 받았는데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이십삼일 날 장로 장립식을 받았는데 그때는 지금같이 않고서 어, 미리 준비라고 해서 한 십일, 십이여일 전에 저서 저기 목사님이 의논해가지고서 가운 다 장로들 사람들이 가운 다 해 입고 그렇고서 장로 장립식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때 팔십사 년도만 해도 어, 장로 장립 받을 적이 얼마냐, 한 사람이 오십만 원씩 냈어요. 그 둘이 와라는 김동식 장로님하고 나하고 둘이. 근데 이제 어, 한 열흘 전에 목사님이 불러가지고서 얘기를 하게, 그때는 가운을 했어요. 가운을 다 해서 입었다고 장로들이. 그래 장로 가운하고 목사님들 그 평시에 하기 때문에 목사님들 차비하고 예, 또 교인들 선물 주는 거고 해가지고 그때 또 오십만 원씩 그때 돈 오십만 원이면 지금 아마 오백만 원 또 될 거예요. 그렇게 내라고 해가지고 하는데, 아, 장로 장립식을 오월 이십사일 날 금요일 날 했는데 열흘 전에 모여가지고 사람이 모이라고 해서 안수 집사 둘하고 장로 될 사람 둘하고 모여서 모이라고 해서 이제 목사님 댁에 갔어요. 그 이제 앉, 앉으라고 해서 앉았는데 세 분이 먼저 와서 얘기를 했고 나는 나중에 불러서 갖고 했는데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에, 목사님이 그때 홍주견 목사님이라고 금년 일월 일일 날 돌아, 저 삼일 날 돌아가셨어. 금년 삼일 날 구십오 세에 돌아가셨. 나보다 다섯 살 위로 돌아가셨는데 그때 뭐냐면은 오십만 원씩 내가지고 장로 가요를 하고 또 목사님들 오시는데 차비도 주고 또 교인들 점심 먹고 선, 선물 주고 한다고 그게 오십만 원씩 내라고. 그 목사님이 장로님 어떡할 거냐? 그 아무리 생각해도 오십만 원에 나는 돈을 어떻게 마, 그때 또 마련을 못했어. 할 수가 없어. 그래고서 이번엔 안 되겠습니다. 다음에 하자고 그랬더니만서도 대본 목사님 뭐라고 하면 나쁜 놈 나가라고 버려. 당장 나가라고. 나쁜 사람이라고 아니고 나쁜 놈이래. 당장 나가라고. 야, 그 소리 듣고 나니까 기가 막혀갖고 말이 안 나와요. 말이 안 나와. 당장 나가라고. 그래도 그냥 앉아서 듣고 있다가 이제 그만 다 끝난 다음에 나왔어요. 나와서 집에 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내가 교회를 나가야 되나 안 나가야 되나 이렇게 하다가니 저녁에 저녁 예배로 나가지 저녁 예배 데리고 이제 데리고 났는데 김장론이라 김동식, 김동식 장로님이라고 그분네 집에다 오라고 그래서 이제 그리 갔어요. 갔더니 이제 그 장로님 될 분하고 안수 집사 될 분 두 분하고 이렇게 셋이 앉았더라고요. 장로 될 분은 십오만 원, 안수집 될 분들은 십만 원씩 이렇게 해서 해서 나 십오만 원 해갖고 오십만 원 해가지고 장립을 같이 하자. 그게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것도 안 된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자고 해서 참 준비해가지고 장로 장립을 받았는데 장로 받기 전에 어떤 사람이 장로되느냐 생각을 해봤더니 직위 있는 사람이 장로가 됐어. 그때는 그때는 돈도 많고 열심히 믿고 또 직업 같은 게 단단하고 품위가 단단하고. 그때 장로님이 장로님이 하나는 변호사, 하나는 변호사고 하나는 분은 큰 회사 이사님이 있었어요. 그런 분들이 하다가니 어, 팔십사 년도, 삼 년도 어, 연말쯤에서 목사님이 그전부터 아마 여행 나진다고 말씀했던 모양이야. 그 이제 목사님이 여행 나긴다고 그래갖고 장로님들이 나갔는데 그해 백 명이 넘던 인원이 한 사십 명 정도 남았어. 그러니 어떻게 됐어? 망했지. 망하다시피 했지. 그런, 그렇게, 그런데 지가 가서 가만히 그 자리에 생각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장로를 내가 하고 했더니 그렇게 돈 가져야 되고 품위가 있어야 되고 하는 사람이 장로가 돼. 그러니 나는 뭐 언제 장로를 그러고 하지를 않네. 이제 어쨌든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했습니다. 그 믿, 믿으면서. 어. 그때 목사님이 보고서 아마 그냥 쓸만했던지 간에 그렇게 해서 피택을 해가지고 장로를 됐어요. 장로 장립을 해가지고 장로 장립해가지고 열심히 믿음 생활을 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좋아가지고 어디 또 이제 노회 같은 데 가서 무슨 회의가 있어서 가겠지만은 장로님하고 목사님하고 같이 가는데 교회에서 차비를 줬어요. 그때 돈 이천 원씩. 그때 쌀 한 마리 얼마냐면 구백 원. 십 킬로에 구백 원. 그때 할 적에. 그 이제 목사님하고 같이 이제 가게 돼서 가면은 이천 원 받은 거 목사님 뒤에서 왜 나를 주느냐고, 장로님 주길래 나를 주느냐고. 아이, 저야 목사님 차 타고 다니는데 내가 뭐 돈 무슨 필요 있느냐, 목사님 같이 쓰시게 하라고. 헤헤 하고 들어가면서 받아서는 그는 하고 열심히 참 헌신하고 봉사하면서 해나 여태까지 해내놓다가 참 어, 여기 여기로 와가지고서 이렇게 제 은퇴 작업 다 했습니다만 여러분들도 기왕 믿기 시작한 거니까 헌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주의를 지키고 하나님 말씀에 참 어긋나지 않게 그렇게 해서 하면 누구든지 다 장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서 하시고, 내가 왜 이 자리에 서느냐 하면 참 그때 생각하면 참 뛰쳐나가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당장 이? 나쁜 놈 나가라고 그러는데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진짜로 당장 나가라고 말이에요. 그래 그 고통 받아가면서 여태까지 생활 나오면서 하면서 은퇴 장로가 돼갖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열심히 믿고 하나님 축복 가운데 생활해 준다고. 그전엔 참 집도 없었어요. 그래서 집을 이렇게 마련해가지고 지금도 생활하고 있습니다만 많이 뭐 좋진 않지만서도 그냥 그냥 먹고 살게 하나님이 해주세요. 욕심 부리지 않고 믿으면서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고 목사님 설교 말씀 잘 듣고 그렇게 믿음 생활하면 누구든지 안 될 게 없습니다. 장로도 다 돼. 이게 목사님 빼놓고 목사님 하나님의 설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면 하나님 축복 가운데 살게 해주신 게 그렇게 알고 여러분들 열심히 믿고 헌신하고 봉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